집에 오는 길은 때론 지린 길어 나는 더욱더 지치곤 해. 문을 열자마자 잠이 들었다가 깨면 아무도 없어.
좁은 욕조 속에 몸을 뉘었을 때 작은 달팽이 한 마리가 내게로 다가와 작은 목소리로 속삭여줘서 언젠가 먼 훗날에 저 넓고 거칠은 세상 그 바다로 갈 거라고 더 못 봤지만 기억 속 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 나는 영원히 갈래.
언젠가
먼 훗날에
먼 훗날에
저 넓고 거칠은 세상 그 바다로 갈 거라. 더 못 봤지만 기억 속 어딘가 들리는 파도 소리 따라서 나는 영원히 갈래.
연기력을 보여준 우리 도대윤, 김예림 양, 예, 투개월의 차례입니다. 윤미래 씨.
아, 저는 오늘 대윤 씨 목소리 어, 제대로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아, 예. 그리고 예림 씨 노래뿐만 아니라 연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연기를 너무 잘했어요. 아, 오늘 되게 기대되는 곡이었는데 오늘은 투개월 했던 무대들 중에 팀워크가 제일 어, 맞았던 것 같아요. 오늘 화음도 너무 좋았고 어, 예, 너무 분위기 좋은 뷰티풀한 예, 무대였다고 생각해요. 어, 대윤 씨도 앞으로 노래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요. 대윤 씨가 예림의 아쉬웠던 부분을 많이 커버해 준 것 같아요, 오늘. 그래서 어, 무대 끝나고 어, 꼭 대윤 씨한테 고맙다고 <laughs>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제 점수는요?
자, 투개월의 점수. 자, 먼저 윤미래 씨 구십칠 점. 어, 꽤 높은 점수가 나왔습니다. 구십칠 점. 어, 윤종신 씨.
어, 노래 중반부까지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그 굉장히 고득점을 주려고 마음을 먹었다가 중간에 이제 조명이 켜지면서 화려하게 전환되는 부분에서 뭔가 호흡이 안 맞는 게 나온 것 같고요. 그리고 역시 두 분 중에 굳이 메인 싱어를 따지자면 예림 양인데 오늘은 이제 파트가 도대윤 군이 많아지면서 그 섞이는 데 있어서 적절한 비율을 좀 못 찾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굉장히 앞에까지 너무 좋았어요. 분위기가 좋았다가 뒷부분에서 전환되는 부분에서 약간 둘이 엇갈리는 느낌이 났었고 후반부에서 약간 둘이 흔들리는 느낌이 나더니 결국은 마지막에 하여튼 앞에보다는 뒤에가 좀 마무리가 안 좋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. 흔들림이 좀 보였습니다. 그래서 고득점에서 좀 점수가 좀 깎였는데 그래도 나쁜 점수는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제 점수는요.
윤종신 씨의 점수 구십이 점. 자, 마지막으로 이승철 씨입니다.
어, 저는 어, 이제서야 찾은 것 같아요. 어, 이제서야 본 것 같고 이제서야 조금 들렸어요. 어, 둘이 만난 이유에 대해서 오늘 정확히 찾아냈습니다. 어, 네, 두 분은 원래 이렇게 했었어야 돼요. 네, 그 도대윤 씨의 목소리와 그 김예림 씨의 앙상블은 아주 환상적인 앙상블인데 오늘 감점이 있었던 건 브릿지 타임에서 음정을 전혀 못 잡았다는 거죠. 네, 그리고 포비트 음악은 아직 잘 못하는 보컬 실력이에요. 그러니까 조금 빠르거나 좀 팝스러운 노래들은 잘하지만 정말 전통적으로 가요의 느낌, 이런 느낌을 표현하기에는 아직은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본 무대에서는 제일 어, 조금 실망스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제 점수는요?
자, 이승철 씨의 점수에 따라서 슈퍼 세이브의 가능성도 있습니다. 점수 구십 점입니다. 구십칠, 구십, 구십이 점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우리 투개월의 심사위원 점수까지, 어, 발표가 되면서 모든 점수가 공개가 됐습니다.